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사흘째 되는 날, 곧 주일 새벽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유대인들의 시간 개념에서요, 하루는요, 해가 지는 여섯 시부터 시작되어서 그 다음 날 저녁까지입니다. 안식 후 첫날은요, 토요일 저녁부터 주일 저녁까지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오늘 본문에서 보시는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울 때는요, 주일 새벽입니다. 해 뜨기 전을 의미하죠. 이것은요, 요한복음이 가지고 있는 새로운 의미를 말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과 그 창조의 첫날을 연결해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그 창조의 첫날과 연결되어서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은요, 요한복음 십구 장에서 보셨듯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바리새인 니고데모에 의해 바위 속에 파놓았던 새로운 무덤에 안치되었습니다. 이 무덤은 예루살렘 성 바깥에 있었으며 바위를 굴려서 만든 큰 돌로 입구를 박아놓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는 과거에 귀신에게 들렸다가 예수님께 치유를 받았던 여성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까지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켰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무덤에서 시신이 없어졌다고 가장 먼저 보고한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여인이 보고했다는 게 무슨 큰일이냐라고 뭐 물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요, 이게 굉장히 파격적인 일입니다. 여성의 증언은요, 법적인 효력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의 말을요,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에서 기록했다라는 것 자체가 대단히 파격적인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등장하는 사람이 또 두 사람 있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입니다. 여기서 본문에서는 다른 제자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이게 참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을 읽어보시면요, 요한복음이 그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이 자신을 삼 인칭처럼 기록한 것들이 조금 있습니다. 물론 이 그 다른 제자가 누구인지는 우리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대체로 이 정황상 사도 요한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그는 십자가 사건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막달라 마리아의 말을 듣고 무덤에 직접 확인하러 갑니다.
두 사람 모두 마리아의 말을 처음부터 믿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무덤에 들어가서 본 뒤에 믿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핵심은요, 구 절 말씀입니다. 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성경에 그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아멘. 구 절에서 가리키는 이 성경은요, 구약 성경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의 부활이 이미 예언되었음을 가리키고 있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부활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제자들이 그 뜻을 완전하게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과 이사야서를 보시면요, 이 메시아의 그 고난과 부활을 암시하는 구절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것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이 구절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제자들이 성경의 예언을 완전히 깨닫지 못했음을 강조하는 구절입니다. 오늘 본문 구절 말씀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은요, 빈 무덤을 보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온전한 부활 신앙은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 예언된 대로 반드시 부활하였다 한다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죠. 나중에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오늘 본문에서 읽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 앞에 보이신 후에야 비로소 제자들이 성경의 가르침을 완전히 깨닫고 믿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우리는 이 부활 신앙은요, 단순히 경험이 아니라 말씀을 통한 깨달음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단순한 경험, 그냥 빈 무덤을 보고 우리가 믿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눈앞에 나타나고 그 예수님이 내 눈앞에 나타난 것을 통하여서 아, 성경에서 이미 부활이 예언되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예수님은 다시 한번 부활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을 보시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구약 성경에 대해 풀어주시는 것이죠. 그 구약 성경의 말씀을 풀어주심으로써 부활을 이해하도록 가르쳐 주십니다. 따라서 우리는요, 이 성경을요 깊이 묵상하고 깊이 읽어볼 때에 더 온전한 부활 신앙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어우, 잘하시네요. 들음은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아멘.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이죠. 이 말씀처럼 부활을 믿는 신앙은요, 말씀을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자들도 처음에는 빈 무덤을 보고도 완전히 믿지는 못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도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신앙은요, 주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이 말씀을 통해 점점 성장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걸 느끼고 계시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지 나를 인도하시는지에 대한 그것에 대한 의심이 있으신 분이 있다면 오늘의 메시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활 신앙은 경험이 아니라 말씀을 통한 확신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더 깊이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믿음을 붙들 때에 우리의 신앙이 더 견고해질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새롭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믿음을 더욱더 굳게 세워줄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주신 그 부활의 확신 속에서 더욱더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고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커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